계남 근린공원 무장애 숲길, 건강을 위한 <clears throat> 필수 조건은 바로 걷기 운동입니다. 올바른 걷기 방법은 디딤발 발꿈치로부터 착지하여 발바닥에 구르듯 자연스럽게 걷습니다. 발등과 정강이 라인의 각도는 구십 도 정도를 유지하고 발 뒤꿈치부터 닿게 합니다. 그 다음에 발바닥 바깥 부분에서 발끝으로 조금씩 체중을 옮깁니다. 발바닥과 엄지가락이 이어지는 부분으로 땅을 차면서 걷는 것입니다. 걷기 운동의 이점은 다리 근육 단련과 관절 기능이 개선이 되고 골밀도가 증가됩니다. 또한 군살을 제거하고 성병을 예방합니다. 혈당과 혈압과 중성지방 등의 감소가 되고요. 당뇨병의 예방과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우울증이 개선이 되고 치료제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계와 아, 함께 질환 예방되고요. 혈압이 오 내지 십 밀리미터 <clears throat> 가량 이제 낮아집니다. 몸에 좋은 고밀도 지단백 결합이 되고요. 콜레스테롤은 상승됩니다. 점진적으로 노력으로 저혈압도 개선이 됩니다. 이상 무장애 숲길 계남 근린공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